소스 뿌려드릴게요.
네.
저희 가운데 보시면 고기 네모나게 들어가 있는 게 베이컨이고요. 그리고 이쪽에 마블링 살짝 다른 부분이 있어요. 이게 항정살, 네모나게 들어간 게 치즈예요. 치즈 같은 경우는 눌러붙을 수가 있어서 조금 자주 뒤집어 주시면 되시고요. 가운데 소스 설명드릴게요. 여기 마늘 소스, 보리된장, 양념새우젓, 볶은 고추장이고요. 이쪽은 명이나물 다져드렸고, 가운데 있는 건 제가 장아찌 국물이랑 고추기름 섞어드렸어요. 고기를 터뜨리신 다음에 스키야키처럼 꼭 찍어 드시면 되세요. 이쪽은 할라피뇨 소스에 대파 넣어드렸고요. 반찬처럼 드시면 되십니다. 식사 맛있게 하세요.
네.
감사합니다.